네.
어디 있어? Medikit 받아가.
저 짝집이요. 아이, 삥이라뇨. 도네이션입니다. 도네이션입니다. 아니요. 어.
짝집이면 너무 먼데.
데스 슬링 건데? 아니 씨발. 아, 할아버지가 왜 거기서 나와요? 할아버지가 왜 거기서 나와, 씨발. 아씨, 나 데드하드도 없는데? 조졌네?
이걸 일로 오네.
왜냐면 저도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.
지켜보다 터트렸네.
그리고 구해줄 생각 안 하고 지켜보기만 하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. 야, 스프린트, 스프린트 쓰니까 귀신같이, 귀신같이 할아버지 나오는 거 봐. 실화야?
나야, 나.
거기 아오지죠?
네. 한 대 맞아줬으면은 안 들어가는데. 한 대 맞아줬으면 안 들어가는데. 아. 뭐 킨드레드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겠지. 메탕님 쫓긴다. 어, 메탕님 쫓겨요. 야, 어떻게 씨, 거기서 총구가 나오지?
와우.
귀신같이 나오네.
돌아갔어요.
어, 조졌네요. 님 숨어요, 숨어. 조졌어요, 우린. 나가! 님은 왜? 아니, 공속! 공속 조졌어!
못 숨어.
아니, 씨발!
죽지 마.
그, 살리지 마시지.
하나는 깜상인 것 같아요.
일로 간다.
아. 야, 두 명 아우지야? 게임 터졌네.
달려, 달려.
뭐야, 쟤는 왜 아우지 아니야?
아우지야. 뒤쪽에 서 있었어.
저 구한 다음에 저분 한 대 맞아주면 살 것 같거든요? 똑똑한 새끼 저거.
시계임.
네. 안녕하세요. 아, 내보내줘요. 저거, 저거 wiggle 되겠는데? 어, 아쉽네요.
추랑?
님 이거 받아가. 받아가.
됐고요. 일로 와서 힐 받으세요. 바쁘니까.
잠시만요. 잠시만요.
님 자일해요. 저 문 살리러 갈 테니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안녕하세요. 어.
갈게 내가.
어.
하나. 쓰지마. 이거 이거 될걸? 아예 안 돼?
한 대 맞아주면 어?
네네. <laughs>
아, 아, 말을 그렇게 바꾸는 거구나. 한 수, 한 수 배웠습니다.
아.
저 짝집. 음. 네, 저 짝집에, 짝집에 있어요.
아이고.
짝집에. 누구세요?
<laughs> 누구세요?
깜짝 놀랐네, 씨. <laughs> 갑자기 어두운 게 훅 와. 개 놀랐네.
이번엔 내가 아오지네.
얘 아오지 되게 좋아한다.
번갈아 가면서 가시면 어떡합니까?
어쩔 수가 없습니다. 스프린터라. 아, 마음의 고향.
이번엔 내가 누울 차례인가?
이제 집착자 몇, 몇 거리지 지금? 우리? 아, 그래요? 그럼 님이 가시면 돼요. 아, 님이 가세요 그러면. 집착자님이 구하셔야 될, 아니 구하셔야 됨. 어. 발전기는 어 잠깐만. 우리 집착자가 정어리님이지.
나 어그로.
가라 정어리. 백만 볼트.
다시 간다.
되돌아간대요. 님 일로 오세요. 짝집 쪽으로 오세요. 힐해드림.
자가 치료하고 갈게요.
아니 아니 저 저 저 힐해드릴 수 있어요. 개빨라요. 기만? 제 기만이야? 아닌데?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네.
일로 오세요. 아, 왜 이렇게 센스가 있으시지? 너무 센스 있는데?
<laughs>
아이고.
조졌네. 님 칼집 있죠?
없어요.
왜 없지?
돌아와야 되겠어. 어디냐?
저는 발전기 돌릴게요, 얌전히.
네, 커버로 왔어.
음, 어, 일로 오시면, 일로 오시면 깜상을 받지 않을까요? 나 봤어. 나를 봤어.
아니야, 깜상 아닌 것 같은데.
힐해드려요? 이쪽 돌려야지.
짝집 지나서.
지금 짝집, 짝집. 이거 정어리님이 진짜 하드캐리한다. 이거 집착자로.
나 찾을, 나 찾으려고 온 것 같은데 그냥 지나가 버렸음.
야, 클 성공했네. 확실히 스프린트가 운영하기는 좋다. 혹시
나 억울해.
진짜 요즘 너무 고장 잘 나. 근데 레디님 혹시 자일하고 계세요?
아니야, 저 억울하라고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
아, 괜찮아, 첫거리야.
음. 아, 첫 거리면은 마음 놓고 돌려야겠다.
첫거리야.
아, 왜 나야? 왜 일로 와? 아, 저한테 오지 마시라고요. 저는 말하는 감자라고요. 지금 짝집 쪽으로 갔거든요. 어? 그쪽으로 가는 거 봤는데 내가? 어디로 간 거야 그럼?
캠핑하는 것 같은데.
음, 캠핑 안에 캠핑 캠핑. 킨드레드로 보였어. 어. 저거 그냥 잠식 먹게 냅두고 문까지 딸까요? 음, 그거 발전기 안 돌리셔도 돼요. 문 대기가, 문 대기하세요. 우리 다 돌려가거든? 네. 정어림 쪽으로 간다. 정어림 쪽으로 간다. 저 문 딸게요. 클로뎃 문 딸게요. 네탕님 가서 같이 구하시면 되고. 오케이.
한 번.
이거 어림도 없었던 거임. 님들 마지막 그거 발전기 열린 쪽으로 지금 문 열고 있거든요. 음, 나머지 문 하나가 어딨지?
여기 걸리는 쪽.
아, 그쪽이에요?
걸려있는.
오케이, 오케이.
나 쫓긴다.
오케이. 아, 힐하세요. 내가 갈게. 힐하세요. 힐. 힐 마저 하세요. 나도 갈게, 돌려. 얘 한 방은 없죠?
네, 한 방은 없어요.
한 방 없었던 것 같아.
오케이.
아이고.
얘 살려야 되는데 이러면?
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
맞았는데?
끊긴 거임.
그, 그, 맞은 거잖아 그럼. 그럼 맞은 거잖아.
응.
맞긴 했는데 못 쫓아오지.
그건 다행이네요.
문 아직 못 열었는데.
열었어요 이쪽은.
반대문 말이야.
반대문을 열어야지.
그거는 지금 내가 열로 가고 있어. 어쌔신 크리드 하러 간다. 음, 일단 힐하고 잠식 드세요. 힐, 힐 해야 돼. 잠식 드세요 그냥.
애탕님 힐 됐고.
저 안 됐는데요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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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어, 안 됐어? 아, 레드인이네.
내가, 내가. 내가 그러면 여기서 문을,
어, 문을 따고.
음, 안 맞아.
잠입 성공? 성공.
아, 맞았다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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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야 돼, 살려야 돼, 살려야 돼.
살 수 있었는데.
그래서 예, 예, 나, 나 따라와, 나 따라와, 나 따라와. 어, 나 십이 없어요. 어, 그냥 힐해줄 거야.
이거 이거 구퍼야 구구퍼야 구구퍼야. 문 구구퍼.
그냥 나가요, 그냥 나가요. 데드하드 있, 있으니까 나갈 것 같은데? 우리, 어, 우리, 우리 반대쪽으로 갑시다. 우린. 아, 아, 커버 쳐야지.
내가 문 열게. 여기, 여기, 여기 문 열게요.
오케이, 열어요, 열어요. 아, 여기 아니네. 야, 이 족같겠다. 힐해드릴까요? 안녕?
반대쪽으로 가면 돼요 이거.
안녕. 어, 근데 님들 생각, 깜, 깜빡한 게 내가 데드하드가 없네? 근데 피했네? 이겼네? 나갑시다. 끝났어, 끝났어.
문이 어디 쪽이었더라?
이거 그 큰 집 오른쪽이랑 지금 여기 있는, 예, 내가, 내가 코치해줄게.
아, 큰 집 오른쪽이?
관전 들어가고.
그냥 나가세요.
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. 뒤로, 뒤로, 뒤로. 그렇지. 음, 글로, 글로 쭉 가면 나와요. 씨, 관전 안 들어왔으면 조질 뻔했네.
오른쪽이라며. <laughs>
그러니까 오른쪽이지. 아, 정문, 정문이. 음, 근데 얘 바로 달려올 텐데 이거 어떻게 데드하드 있어요?
어디야? 어, 있음.
여기, 여기. 아, 이겼네 그럼. 설마 이걸 못 피해서 지겠어? 여러분, 제가 사인 큐가 존나게 역겹다는 걸 방금 깨달은 것 같아요. <laughs> 존, 존나 역겨워. 야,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 이러냐 게임이. 이거 총구가 무조건 유리해야 되는 게임인데.